자, 자. 자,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다섯 시간 시간 제한, 못 깰 시 허니콤보 세 분, 싸이버거 세트 세 분 이렇게 드립니다. 요렇게로 갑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타이머 불러갖고 가자. 어, 응, 어, 에, 네? 네. 중요한 거? 돈이요. <laughs> 뭐야 이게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오케이. 고. 삼, 사, 오,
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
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! 예? 아, 개빠른, 어. <laughs> 아! 이게 뭐지? 아! 우와! 우와, 이건 쉽네? 아, 저 조금 봤어요. 그래서 그 이거 동의하는 이거는 좀 봤고 진짜 게임을 몰라. 응? 우와, <laughs> 잠깐만. 와, 이거 엄청 어렸을 때 했던 그거 아니야? 어, 진짜 엄청 어렸을 때 했던 그건데? 이거 어떻게 함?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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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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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나. 아, <laughs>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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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! 나 이거 카운터! 아, 비상! 아니, 아니, 할 수 있어. 아니, 할 수 있어. 하나만! 잠깐, 잠깐. 오, 사, 삼, 이, 일, 일, 아, 하. 큰일 났다. 저거 카운터다.
Hello.
<gasps> 여기 나, 하, 여기 한번 다시 나와봐. 예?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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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 좀 잘하는 듯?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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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도대체 언제 나와? <laughs> 어... 어... 에? 일단 여기. 어? 끼?
핫! 아! <laughs> 잘못했네. 우리 시간 많이 천천히 해. 어, 아니야. 벌써 십 분 지났어? 안 돼. 그게 뭐지? 아, 놔. 이게 뭐야? 와! <laughs> 추억 돋는다. 이거 뭐야? 안 돼! 잘 보여요. 훈수 두지 마세요. 좋아하는 부위요? 근데 솔직히 내가 니케라는 사람인데 이거 아닌가? <laughs> 난 니케 하는 사람인데? 매우 인간적이래. <laughs> 응? 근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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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 그냥 떨어져라. 예? 야! <laughs> 씨! 야, 기회 한 번은. <gasps> 아니. 아이, 훈수 두지 마세요, 게임씨. 아, 근데 나 지금 어떤 모드인 거야? 아, 클래식 그대로인가? <gasps> 잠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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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돌아요. 핫! 아! 핫! 핫! 아, 이러면, 어, 오. 핫! 아! 에라이. <laughs> 아, 아, 또로로록.
똑딱 뚝딱 뚝따락딱 뚝딱 똑따락딱 뚝따라라라.
하이! 휴, 됐다. 아무튼 했죠? 아. 언젠가 한 번은 되겠지. 한 번이 아니네? 오, 어, 생각보다 잘 됐나이? 오, 생각보다 잘 됐나이?
이 남았어.
아니, 마지막, 아, 마지막 뭐고? 핫! 됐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누르라고! 아, 아. <laughs> 아, X 되는 거구나. <laughs> 아니, 안 끄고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어? 잠깐만. 어? 아! 오케이, 알았어. 저런 것도 있구나. 오케이. 다트가 맞은 경품 받을 수 있어! 응? <gasps> 어.
음. 아, 아, 나, 이거 오케이. 다트 오케이. <laughs> 왔다? 왔다, 아까 그거? 짠! 휴. 와, <laughs> 잠깐만. 아, 수박게임 겁나 못하는데. 아니, 어떻게 저렇게 했는데 이렇게 세워져? <laughs> 아, 이게 맞나? 이, 이게 그래도 오빠! 해주고! 됐다. 이게 뭐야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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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예? 잠깐만, 잠깐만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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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어를? 예? 버전 일이팔을 참조, 사이삼 순서로 절단. 아니야? <laughs> 이게 뭔데? <laughs> 씨. 와, 수박 게임까지 다 했는데. 와. 일단 이렇게랑 살짝 해서 여기는 빡 하고, 예? 살짝 빡 살짝 한 이 정도? 와, 살짝 아, 와. 어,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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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와, 어 잠깐. 와, 바뀐 거 안 봤다.
근데 왜 이렇게 잘하죠? 예습하고 오셨나요?
아, 저 다른 분들 거 좀 보고 왔어요. 근데 진짜 게임 시작부터는 뭘로? 근데 제가 봤던 거보다 게임 종류가 훨씬 많은데요? 너무 빡센데 이거? 누를 수 있어 이거? <laughs> 아, 저것도 카운터네. 어! 자, 이걸 빼. 빼서 넣고. 응? 망했잖아? 야.
아니, 안 눌러져! <laughs> 씨! 저기 어떻게 가는데? 저기 경비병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저기만 주구장창 돌면은 난 어떻게 하라고? 아, 다 왔는데. 아니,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! 나 감도 낮다고! 하. 아! <laughs> 아! 아! 와! 아니, 안 눌려요! 캐주얼 엔딩이나 보라고? 굳이? 안 봐도 돼요. 어, 에반데? 끝내자. <laughs> 가겠습니다. 이거 햄버거 먼저 할게요. 싸이버거 세트로.